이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 부산 경남의 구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닥터페이스, 바깥쪽으로 육 번 판타스틱 로드와 오 번 바벨 히트가 치고 나옵니다. 일 번 러닝파워는 서두르지 않습니다. 선입권 자리 안쪽에서 사, 오 위권 자리를 노리면서 안쪽 자리 선두 이 번 닥터페이스의 뒤를 쫓습니다. 외곽에서 십일 번 스피드 매치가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오 위권에 몸담습니다. 십 번 스타마타도 선두그룹 뒤쪽에 자리 잡으면서 이제 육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기대를 모으는 칠 번 역전 명수도 선두그룹 뒤쪽 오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번 닥터페이스는 일마신차 우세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오 번 바벨 히트가 바깥쪽 이 위, 일 번 러닝파워는 안쪽에서 삼 위, 선입권 전개를 계속해서 펼쳐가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육 번 판타스틱 로드와 한가운데 칠 번 역전 명수, 외곽에는 십일 번 스피드 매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여섯 마리의 간격이 촘촘하게 채워지면서 이제 삼 코너를 눈앞에 둡니다. 중간그룹의 십 번 스타마타, 중하위권에는 삼 번 레인킬러와 구 번 콰트로맥스, 가장 뒤쪽으로 사 번 톱파이어와 팔 번 톱메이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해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 번 닥터페이스와 바깥쪽 오 번 바벨히트, 안쪽 일 번 러닝파워, 여기에 칠 번 역전명수, 육 번 판타스틱 로드, 이렇게 다섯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 속에 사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종반 혼전 상황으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닥터페이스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일 번 러닝파워, 칠 번, 칠 번 역전명수, 이때 외곽 육 번 판타스틱 로드가 빠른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는 십 번 스타마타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스타마타 정도윤 기수와 함께 한가운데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십 번 스타마타, 이 위 싸움 치열합니다. 안쪽 칠 번 역전명수, 바깥쪽엔 이 번 닥터페이스와 오 번 바벨히트, 오 번 바벨히트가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십 번, 오 번, 칠 번. 십 번 스타마타를 앞세우고 오 번 바벨히트, 칠 번 역전명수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잠잠했던 정도윤 기수 드디어 마지막 경주에서 포효했습니다. 십 번 스타마타와 함께 정도윤 기수가 구경주 한가운데